착륙하자.
알았어.
진입한다. 꽉 붙잡아.
이쪽에 유용한 것이 있을지도 모르겠군.
위에 한 팀.
여기 1갑바, 1층에 1갑바 많어.
벌써
내 쪽에.
벌써 싸우시는 것 같은데.
근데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씨발, 적 3명.
여기 1층에 갑바 있어요.
예, 예. 근데,
적과 조우했다.
1층 가서 먼저 먹어요, 갑바.
정신없지?
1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아, 여기도 있네.
여기 강화 파츠야. 타격 방식 선택이야.
아크스타 공격.
아크스타 하나 맞음?
사격한다.
누가 파티를 벌써 시작한 모양이군.
하나 다운, 에이스.
내 바로 앞에 있다.
적이 쓰러졌어.
새로운 리더가 죽었네. 제 수류탄 공격.
올라갔어, 옥상으로.
여기 하나 있다. 이쪽이야.
해당 지역을 스캔 중.
개피, 개피. 페파 개피.
장전 중.
다운.
장전 중. 방금 그게 마지막 한 명이나 본데 복수하겠다고 달려드는 놈이 없잖아.
고맙다.
와, 왜 이렇게 뜨거워, 방바닥, 씨발.
여기 강화 파츠야. 사격 방식 선택기다.
여기 들어와서 드세요.
여기 고급 키트야.
그게 필요하다.
여기 기보션이야.
다른 팀 또 있다, 이거. 이거 다른 팀 또 붙는 걸 수도 있어.
확인.
사운드 있어. 사운드 있어.
부상 치료 중.
잠깐만.
여기 총신 안정기야. 레벨 1이야.
사운드 여기 올라온다.
여기 지나는 게 우리가 처음은 아니야.
여기 집 사운드.
저쪽에 누가 있었어.
대기 중. 줄 탄다. 캡슐감?
여기 지나는 게 우리가 처음은 아니야.
사랑하.
봤다, 이거.
1층에서 붙어야 되는데.
조심해.
붙는다.
수류탄이다.
계단을 또 탔고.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사수다. 움직여. 누군가 나를 조준하고 있다.
자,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저쪽에 적이 있다.
생겼죠? <laughs>
저쪽에 적이 있다.
하나 왼쪽으로 돌아요.
돌아야 돼, 이거.
한 명 왼쪽으로 핑 돌았어요.
30초 남았다.
블러드하운드.
가게봐야.
안전지대가 가까워. 챔피언이 쓰러졌다. 적이지만 훌륭했어.
우리 그렇게 갑바가 좋은 거 아니니까 저기나 먹으러 가자.
저쪽을 살펴보자.
저기 어차피 한 팀 더 있어. 붙으면, 다른 팀 붙으면 답이 없다.
10초. 링이 닫히기 일보 직전이야.
확인. 아, 실리스 하나도 없는 거 싫어하네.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 배터리가 있네요.
정신 차려. 링이 작아진다.
조준경 여기 있어. 스나이퍼용이야.
감사합니다.
경량 탄약이 필요해.
카비니?
여기 R301이야.
사운드?
어디?
뒤에? 여기, 여기.
저쪽에 적이 있다. 전달 중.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쉴드를 충전하는 중. 속임수로 구출작전 개시.
누군가 날 노리고 있는 것 같군. 적 발견.
총이 맞았다.
적이 가까이에 있다.
장전 중.
장전 중. 공격받고 있다.
레시피! 다운!
블러드하운드 개피? 어, 나이스.
오케이, 됐다.
적을 처치했다.
라스트 하나? 좁힐게요, 이거.
장전 중.
다운!
장전 중. 방금 그게 마지막 한 명이었나 본데 복수하겠다고 달려드는 놈이 없잖아.
뒤질라고, 이씨.
여기 보디 쉴드야.
어우, 죽을 뻔했네.
레벨 2야.
이거 얘네 왜 온지 알아?
얘기 하나 해줄까? 금고인데 나한테 있어.
<laughs> 왜 온지 이제 알았어?
여기 쉴드 배터리야.
<laughs> 들어가라고 빨리. 오이 오이 공.
자, 피지컬
<laughs> 잠깐만.
존나 웃기네.
<laughs>
응? 곱게 가지 왜 시비 건 거지?
아, 내가 먼저 걸었는데? <laughs> 먼저 걸었.
자, 뭐야 감사한 너도.
아, 예, 예.
R99 쓰실 분 없으세요?
여기 R99야.
자, 알고 계요.
야, 여기 개반데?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다.
여기
이거 먹을
레벨 2야.
백팩이야.
사람.
레벨 4야.
으흠?
어, 개반데?
실화임?
그니까.
진짜 다른 사운드 들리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반대편에 들리는 건데? 반대편. 반열창 있어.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기다려봐.
거기는 우리 싸울 때 싸우고 있었어.
아, 올 수도 있겠네. 다시 빠짐.
어, 나 가서 오탄 파밍을 하고 오겠음.
치료 중이다.
레알로다가 먹을 게 하나도 없는 거야, 실화임.
걔네?
아니, 여기 시체. 아, 시체.
어, 저거 열쇠다. 야, 저거 쏠게.
근데 이거 파밍.
카고옷을 잡았어. 나 잘하지.
필요 없고, 이거 굴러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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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더 와, 더 와, 더 와, 빨리.
다음 링은 꽤 먼 곳이야. 운동을 좋아하길 바래.
에이. 빠찌 나와라, 씨부레.
경탄 필요한 사람?
어, 이거 넉다운 있다. 나 넉다운 있거든?
여기 넉다운 쉴드야.
빨리 먹어라.
레벨 4야. 금고 열쇠 가진 짱.
동화 질주 중.
도와주시고.
부상 치료 중.
경탄 필요한 사람 없어요?
저
경탄 나 있어, 많이 있어.
어디로 가실 거예요?
아까 거기로 다시 들어.
치료 중이다.
반열창 아닌데?
잠깐만. 여기 안 열렸어.
이쪽은 어때?
이쪽 사이길로 가자. 거기 싸우고 있으니까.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잠깐만. 이거 아예 크게 들자. 시간 있거든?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 미끼 보낸다.
경탄만 500발이네.
나 340발.
가방이 든 게 없어서 경탄만 500.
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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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기 하나 있다.
아, 확인.
이쪽이야.
3명?
싸울 거죠?
아, 싸워야 돼. 얘는 닦아야 돼.
이거 우리 뚫어야 돼가지고 어차피 싸워야 돼.
링이 가까이 있어. 1분 남았고.
얘네 봤어? 어, 올라갔어? 쭉? 안 보인다?
올라가는 거 여기 너머까지 보였는데 돌 그 이후로 못 놓침. 아, 가려서 시야.
숨어 있는 것 같은데?
1분도 채 남지 않았어.
쭉 달렸나 본데?
링은 멀지 않다.
그런가? 빨간 색깔이었어?
아니요. 여기로. 아, 잠깐만. 시간이 어떻게 되냐?
20초밖에 안 돼서 안, 괜찮을 듯.
킬 리더가 바뀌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여기 돌 뒤 하나.
주먹 친구들, 저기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이거 줄 살려나 보다. 여기 볼게.
아직 아니다. 여기 아직.
목표 발견.
너 쏜다, 얘.
확인.
헤드, 둘, 셋.
나.
사격 개시.
다운.
장전 중.
<laughs> 병신 새끼.
나이스.
장전 중.
<laughs>
살렸네. 저기. 다른 애가 살린 것 같은데.
어, 바로 누워서 얘 존나 당황했을 거야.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이거 밑에 줄탐?
적 발견.
여기 페파?
확인. 확킬 내도 되고. 이 사운드!
나쁜 놈 발견.
붙는 중.
일단 확kill 냈어요.
저기 쏜다.
다운.
장전 중. 적이 쓰러졌어.
뒤질라고, 이씨. 넉다운이야, 얘. 야, 잠깐만, 피. 나이스.
여기 멀리.
적을 처리했다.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
닉네임 바꿔야겠어.
여기 뒤에도 있고.
잠깐만. 야, 너 이거 바꿔, 가져가.
여기 body shield야.
뭐야, 뭐야, 뭐야.
레벨 3이야.
여기 사람.
오케이.
케어 패키지가 온다.
저 누웠어요.
빨리 가요.
가야 돼, 일단.
야, 하나 더.
목표를 찾았다.
그 레이스, 아, 뭐야. 다른 애도 있어.
여기 사운드 있어.
다른 팀 붙었는데.
장전 중.
네, 이거 그냥 못 살릴 것 같은데? 여기 뛰어가는 두 명.
사격 개시.
피일인데.
장전 중.
저 오른쪽 뛰는데?
이제 미라지 피일인데.
아씨, 이거 살리기 가능함?
이거 천천히만. 네, 다른 팀 있으니까.
블러드하운드 포탈 열게.
지금 아직 2렙 마감이잖아.
아, 오케이.
야, 너 노란색이잖아. 니가 살려. <laughs> 니가 살려.
아, 맞네.
네, 죽을 것 같은데.
포탈 설치 중.
아, 씨. 아!
아니, 포탈 먼저.
포탈이 설치됐다.
그거 배너에서 해.
우리 팀원 배너를 찾았어.
캔슬했음.
하긴 내가 저기 가서, 아, 지금 살려도 여기를 같이 먹으면 되네.
있을지도 몰라.
<laughs> 가자, 가자. 버려, 버려. 빨리, 레이스 빨리 와.
치료 중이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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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저쪽이 나쁜 놈들이다.
잠깐만, 나 피 채우는데?
천천히 와. 카톡하고 있어야지.
통신 개시. 챔피언이 나쁜 선택을 했나 보군. 치료 중이다.
위에 살짝 붙어볼게. 총알 다 갈고.
나 저 총알을 다. 아, 나 살리러 가는 줄 알고 나 가방 이거 소주스 안 먹다 보니까 까먹었어. 내가 먹는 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나 발견.
내 사운드 들었을 수도 있는데.
둘. 아니야, 이거 버리고 그냥 저기 살리자. 살리고, 살리고, 내가 저기 뛰고 있을게. 저기로. 바로 뛰어.
하긴.
캡슐 다 열어주고. 아, 여기, 여기, 여기.
저쪽 목표 발견.
제가 여기 저기 있어.
새로운 킬 리더다. 곧 내가 되겠지.
대기 중.
다시 사냥을 시작한다.
오케이. 또 소세지에 윙맨 있어요?
네.
여기 애들이 있어.
하긴.
이 갑바 있어요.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1이야.
여기 윙맨이야.
여기도 윙맨이 있어.
생긴 먹었어요.
공격받고 있어.
뒤에다. 위에, 위에.
앞으로, 아유, 그걸 왜 타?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그래.
저기 가까이에 있다.
아니, 여기 위에 있어요.
아, 여기 말, 있다 와 있는데.
이제 너랑 나만 남았어.
아니, 옥상에 있는 그 건물에 있는 줄 몰랐어요. 그냥 근처에 있는 줄 알아요.
불편한 동거가 시작됐구만.
기다려봐, 문 열자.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벌써 다음 링 아니네. 승리의 냄새가 나는걸?
케어 패키지 전달 중.
마치 폭탄? 저 케어 패키지에는 쓸만한 장비가 들어있을 거야.
올라가 볼래? 올라갈래?
계단고?
여기까진 클리어.
여기 쉴드 배터리야.
나 6개 MC
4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사격 중이다.
하나 다운.
장전 중.
갑바 80?
줄 타고 올라간다.
확인, 나도?
조심해, 수류탄이다. 장전 중.
다운.
계속 쓰러지잖아.
캔박스?
또 처치했어.
잠깐만, 좋아, 씨발.
아까 성적 쓰지 마. 내가 새로운 챌린지 가져와.
근데 어차피 살릴 데도 없었어요.
아, 존나 아깝다. 씨발, 제발.
아.
아, 씨발.
얘기 하나 해줄까? 금고 열쇠를 주었어.
존나 아깝다, 진짜.
저기 보급에 사람 있다.
하긴.
170.
근데 바로 한 명 눕히고 시작했다. <laughs> 씨발. 개새끼, 신경도 못 썼을걸?
저기 저기 시너지 정신없지?
<laughs> 저기 가서 빠찌 있어야 돼. 빠찌, 빠찌, 빠찌,
가는 거야?
빠찌 먹으러 왔는데? <laughs> 빠찌
졸라 행동파 보소?
이 사운드 있다.
나 붙는 중임.
공격받고 있다. 정신없지?
우후후후. 잠깐만.
쉴드
얘네 환갑이다, 하나.
적과 접촉한다. 누군가 나를 조준하고 있다.
으로 폭탄을 만들면 이것도 내려먹.
아, 환갑 반대편?
아크스타 투척.
환갑 거의 다 깼는데.
쉴드 충전 중.
레이스야.
실드 충전.
이거 집 먹는 게 낫지 않아?
아니야, 저기.
링과 가깝다. 남은 시.
보낸다.
그래, 버리자, 그냥. 먹고 싶당. 기다려봐.
10초. 링이 가깝다.
먹고 오면은 내가 그 짚라인 연결해준 그럼.
여러분. 짚라인? 뭔 짚라인?
아, 짚라인 개소리 하고 있어 너.
링이 축소됩니다.
옥상으로 그거.
아, 여기 얘네 왼쪽으로 뺐어.
아, 오케이. 자기장 어차피 우리 쪽임.
저쪽에 목표가 있다.
자, 열었어.
열어, 열어. 빨리 열어.
함정은 너도.
<laughs> 빨리 열어.
열었음?
아, 열었어. 혹시 모르니까 다 챙기고.
포탈 설치 중.
빠찌는 없었고.
까비.
포털이 설치됐다.
옥상.
확인.
저기
목표 발견.
아, 존나 아픈데? 갑자기? 잠깐만. 됐다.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저기 아직 세 분데.
다
링 카운트다운 시작.
이거 가좀.
여기 총신 안정기야.
다 있는 거임.
레벨 3이야.
까비.
이것만 없음.
강화 파츠가 필요해. 초크다.
나도. 두 군데 남았대.
어, 뭐야. 저기, 쟤네도 저기 있었어, 다.
여기, 여기.
들려? 저 지점을 감시할게.
빠찌 먹었다. 빠찌 먹었다, 방금.
아헤, 까비.
아, 얘 도트 없었나, 얘들? 저기로 가야 되네.
1분이다. 링은 제법 가까워.
뭐, 디지털 스레드라도 줘?
있어, 나.
아, 왠지 오른쪽 있을 것 같은데?
네, 가자. 일단 붙여야 돼. 일단 움직여야 돼. 이게 뭐야, 이거. 황금 색깔.
링이 닫힌다. 45초 남았어.
천천히, 천천히.
엘스타. 그놈의 엘스타 존나 갖고 있네, 이 새끼.
30초 미만 남았다. 링은 가까워.
저기로 가야 되네.
저쪽에 있어.
적 발견.
이 벽돌로 붙이자.
저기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내 쪽으로 미끼 보낼게.
정신없지?
지금 붙여. 지금 붙여.
앞에 사운드.
천천히, 천천히.
10초. 링이 닫히기 일보 직전이야.
걸어, 걸어.
앞에 사운드. 사운드.
싸운다, 싸운다.
누울 때까지.
아크스타 공격. 테르밋 수류탄 투척. 한 군데뿐이야.
더 싸워라. 끝났다.
아, 끝났어, 끝났어. 라스트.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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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적 접촉.
누구든 저 킬 리더를 좀 제거해야.
포탈 당겨줄래?
목표를 찾았다.
보갑, 라라 보갑 많이 때림. 반피야.
아, 빡지.
저기 있어 나. 이런. 쉴드를
천천히, 천천히. 보이지 마. 자기장, 자기장 때문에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배터리?
실드 충전 중.
세워.
공격받고 있다.
오른쪽 돈다, 나라.
발견.
천천히.
내 앞에, 와, 레이스.
장전.
천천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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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실 다운.
아, 잠깐만, 좋겠다.
페이스.
저기 쏜다. 아이, 미끼 보낸다.
레이스 다운?
쓰러뜨렸다. 장전.
다운.
와, 나이스.
나이스!
잠깐 손 벽 치지 마.
마침표.
내가 새로운 킬 리더야.
나이스.
좋아, 이제 쳐도 돼.
끝났쥬!
상대
봤어? 여기 위에 올라가서 지랄하고 있던 거? <laughs>
아, 거기였음? 나 상대 레이스 포탈 타고 넘어왔더니 졸라 비어있음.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분신 내려보내니까 분신 존나 쏘절 알아? <laughs>
나이스.
개꿀. 어, 올라가나요?
아, 아까 그 광탈 한번 하고 막 이래가지고 또 안 돼.
또 안 됨?
어, 됐다.
됐어?
아, 됐다.
됐네?